아, 공지가 떴네요. 산책 향로로 만날 수 있는 포켓몬이 변화합니다. 가라르 탐험 이벤트를 기대해주세요. 와, 자마젠타. 물론 우린 다 예상하고, 우린 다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어요. 자세, 자시안 다음엔 자마젠타겠지. 그쵸? 자시안 다음엔 자마젠타겠죠. 근데 뒤에 가라르새들이 왜 있을까요? 시월, 시월 이벤트를 벌써부터 공지를 합니다. 오, 부지런해요. 사 일부터 십일 일. 야생에서 이제 자시안 이벤트 다음이니까 또 막 어느 정도 약간 이런저런 이벤트인 것 같은데, 럭키 앱솔 에몬가. 근데 말이죠, 자마젠타 이로치 다음에 삼 세 이로치가 이로치, 이로치 가라르 프리저, 이로치 가라르 썬더, 이로치 가라르 파이어가 산책 항로에서 나올 수 있다고 하며, 그 기념으로 잡아야겠지 하는 느낌으로 이제 마스터볼, 마스터볼도 무려 팔 달러, 칠 점 구구 달러의 아주 획기적인 가격으로 마스터볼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비싸! 근데, 근데 잠시만요. 이거 레이드가 아니니까 안 잡히는 거잖아. 잠시만요. 이로치가 떠도 레이드가 아니니까 겁나 잘 도망간다는 거지. 아, 아닌가? 잠깐만. 그때 이로치 라티아스, 라티오스 이런 거 봐, 이런 거는 그때 이벤트라서 그런지 몰라도 도망가진 않았잖아요. 이거 어떻게 되나? 이거 누군가가 실험해줘, 누군가가 실험해봤으면 좋겠다. 그때 그 뭐 신호투, 아, 그러니까 뭐 호연 투어 이런 데에서 나왔던 이로치 그 막 라티아스, 라티오스 뭐 그런 애들은 이로치면은 도망가진 않고 볼을 몇십 개씩 소모시켰단 말이죠. 그 당시에. 이 친구들은 이로치가 나오면은 그대로 도망가 버릴지, 아니면은 잡힐 때까지 계속 볼을 쓰게 할지, 아, 궁금하네요. 누군가 실험해줘서 해봤으면 좋겠는데. 컬렉션 챌린지, 필드 리서치 이렇게 해가지고 시월 초에는 이제 자시안 이후에 자마젠타가 나오면서 가라르새들도 이로치를 이번에 푼다. 굉장하네요. 이로치 푸는 김에 좀 확률 좀 늘려줬으면 좋겠다. 그지? 그래서 구월, 구월 십구일, 이십일인데도 시월 초 이벤트가 벌써 떴다. 가라르새가 이로치가 뜬다 라는 소식이 두 시에 떴네요. 그렇다.